예, 그러면 시장에 대한 평가, 분석 그리고 전략 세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명동지점의 김영재 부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이번 주 흐름부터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난주에 좀 급락도 좀 나왔었고 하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이번 주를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될까? 그 증시에 대한 전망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네, 일단 뭐 사실 말씀드리자면 이번 주는 어떻게 흐르게 전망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게 아까 좀 제가 이제 기다리는 동안 방송을 봤는데 컨센서스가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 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것도 지금 코로나19와 관련된 확진자 수 증가세가 예상을 뛰어넘느냐 아니면 예상보다 적냐에 따라서 증시가 반영하면서 꼭 실적 발표하듯이 그렇게 주가가 뭐 민감하게 반응하듯이 지금 확진자 증가세에 따라서 지금 민감하게 하고 있는데, 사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시세가 연속적으로 지금 진행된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네. 네.
하루 좋으면 하루 나쁘고 그랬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19가 분명히 재확산 조짐은 보이는데 이것이 어떻게 진행될지 아직은 초기라는 그런 관점도 있었기 때문에 호확제 모두 민감하게 좀 반응하는 날이 많았다라고 보는데, 오늘은 좀 이제 특이하게 지난주보다 좋았고 주말에도 좋았고 오늘도 좋다 이렇게 보는데, 아무래도 그것은 지금 사실 주말에 397명까지 들어왔던 확진자 수가 오늘 다시 260명대로 낮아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기에는 예상보다는 양호했다.
네. 네.
이렇게 컨센서스가 지금 뭐 보다는 좀 좋다 이런 거를 오늘은 반영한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사실 잠복기라는 것도 있고, 이 잠복기가 뭐 길게는 2주까지도 간다 뭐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 보면 지난번 광화문 뭐 집회라든지 이게 2주가 되려면 지금 후반부, 그러니까 이번 주 후반부나 다음 주 초가 돼야지 정확하게 이제 그 효과가 이제 안심을 하고 매수할 수 있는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 주는 흐름 자체를 좀 그렇게 좀 뭐랄까 단정적으로 보기는 어렵다.
예.
사실 지지난주나 지난주는 약간 흐름을 조금 예상을 해볼 수 있었지만 이번 주는 흐름을 예상하기가 매우 어렵다라고 보이는데, 일단 그래서 일단 전략적으로 어떻게 자기 포트를 조절하느냐로 좀 이거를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저는 방향성을 예단하기보다는 일정 비율 주식을 보유한 상태로 항상 뭐 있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 안에서 단기 매매 전략을 좀 병행하시는 것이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는데 상당히 좋다. 그래서 이거 되게 뭐 원론적인 이야기 같은데 하락 시에 매수고 상승 시 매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장 후반까지 쭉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약간 비중은 약간 주식을 줄이는 방향으로 좀 하시는 것이 좋고, 그래서 사실 오늘 아침에 많이 빠졌는데 이게 계속 빠진다 그러면 사실 오늘 같은 날 계속 빠졌다 그러면 장 후반부에는 매수로 좀 대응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코로나가 이렇게 사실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저는 이것이 증시에는 장기적으로 볼 때는 오히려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시장이 사실 안 좋아지는 뭐 고점을 찍고 좀 내려가는 모습을 볼 때 상당히 투자자들이 국내가 마찬가지인데 투자자들이 가장 우려하는 것이 유동성 장세에서 지금 유동성이 좀 이렇게 줄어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상당히 싫어합니다. 근데 그게 가장 크게 뭐냐면 경제가 회복되는 기미를 보이고 코로나도 잠잠해지면서 각국 중앙은행들이 이제 출구 전략을 좀 생각해 보자.
예.
그래서 유동성을 회수하는 방안을 강구할 때가 가장 힘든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으로는.
예.
근데 사실 지금 며칠 전에도 미국 시장에서도 지금 뭐 FOMC 결과 그 회의 의사록 결과 지금은 좀 불확실성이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뭐 부양책에 대해서는 논의가 안 됐기 때문에 상당히 좀 그거에 더 우려함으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의사록을 통해서 예.
그리고 오히려 미국 시장에서도 지금 실업 청구가 건수가 늘어나니까 시장이 더 환호를 했습니다. 이런 걸 본다 그러면 우리나라도 단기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코로나19가 좀 더 확산이 되는 것이 오히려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공매도 금지를 좀 연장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빌미를 제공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예.
또한 지금 다시 또 부양책이 또 수면 위로 막 떠오르고 있는데 이런 부양책들도 상당히 이제 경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양책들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확산세가 아주 심하지만 않는다면 이 정도 수준에서 약간 좀 경각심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좀 이런 확산세는 좀 역으로 생각해보면 좀 긍정적일 수도 있다. 물론 지금은 아니지만 나중에 향후에는 긍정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지만 뭐 3월의 폭락의 악몽이 항상 투자자들은 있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 보면 담보 비율 하락에 따른 그런 반대 매매 출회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매매 전략을 짜야 되는데, 사실 그래서 그러면 신용매매 안 하시는 현금 투자자들은 어떻게 지금 시장을 바라봐야 되나? 저는 이 하락이 나온다면 상당히 좋은 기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어차피 시장이 하락하면 결국 다시 또 부양책이 나온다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 설명해 주시다가 공매도 얘기가 나온 김에 두 가지 질문을 좀 한꺼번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공매도 금지 연장 조치가 사실상 뭐 얘기가 거의 결론이 된 것처럼 지금 언론 보도 통해서 나오고 빠르면 뭐 수요일에 발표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는데 그렇게 된다면 개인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뭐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일단 확실하게 이것이 확정이 되어야 된다고 일단 전제를 깔아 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지금 이렇게 뭐 공매도 금지 연장해야 된다 아니면 제한적으로도 뭐 어떤 조치를 강구해서 뭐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은 나오지만 결국 이것이 어떤 뭐 정치적인 그런 발언일 수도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실제로 확실히 이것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사실 이것에 대해서 득을 보시는 분도 있고 또는 피해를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물론 공매도가 확실하게 좀 자유로운 기관 투자자들인지 아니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것이 연장되는 것에 대해서는 오히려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오히려 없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 반발도 아마 좀 이렇게 더 논의가 돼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확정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일단 기대는 갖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나친 기대는 뭐 아직은 아닌 것 같고 금지가 되지 그러니까 연장이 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일단은 매매 전략을 짜시는 게 좋다라고 보여지고 만일 이게 연장이 돼서 뭐 지금 뭐 신문지상에서는 거의 될 것처럼 얘기도 하고 6개월 더 연장된다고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데 만일 된다 그러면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사실 이번에 코로나19로 거의 뭐 급락했던 증시를 회복한 것이 뭐 동학개미들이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것이 뭐냐면 큰 유동성, 풍부한 유동성을 바탕으로 지금 계속 매수를 해도 위에서 공매도 세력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항상 주가가 overshooting하는 모습이 자주 발견될 수 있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만약 9월 15일 날 진짜 이제 공매도 금지가 이제 없어진다 해서 공매도가 다시 재개된다면 그런 것에 대한 부담으로 인해서 9월까지 그때까지도 장은 별로 그렇게 큰 뭐 좋은 흐름을 보이지는 않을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것이 만일 연장이 더 확실하게 결정이 된다 그러면 이제부터도 다시 적극적으로 매수를 다시 고려하는 그런 투자자들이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고 실제로 그 기사를 사실 저도 지난 주말에 잠깐 나왔던 기사인데 딱 보고 시장 상당히 반영되겠다.
음. 네.
근데 하나 걱정스러운 게 뭐냐면 그런 기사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를 기대 때문에 이 증시가 또 반등을 한다 그러면 오히려 증시 반등으로 인해서 그 공매도 금지 연장되는 것이 또 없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사를 이렇게 찔끔찔끔 이렇게 내지 마시고 오히려 시장의 어떤 방향성이 확정됐을 때 그럴 때 확실한 기사를 내시는 거나 정책을 결정하시는 것이 훨씬 더 불확실성을 제거한다는 측면에서 좋다.
네.
그래서 사실 저는 그 기사를 보고 아, 이러면 또 공매도 금지 연장 안 될 수도 있겠네. 이런 <laughs> 역으로 또 생각이 들어서 상당히 좀 안 좋았습니다.
예.
하지만 공매도 금지 연장 확실히 된다면 상당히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공매도 금지 조치 연장에 대한 기사들이 나왔는데 오늘 아이러니하게도 시장이 올라가는데 외국인들이 사고 개인들이 팔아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글쎄요, 어떻게 금융당국에서 공식적인 발표가 나느냐에 따라서 또 시장의 방향성이 좀 달라질 수 있다. 좀 이거는 예단하지 말자라는 뉘앙스를 얘기를 해주셨고, 물론 현재 시장에서 코로나19 그리고 방금 뭐 말을 했었던 공매도와 관련된 조치 중요하겠습니다만은 그러면 이거 빼고 또 증시에 영향을 미칠 만한 대외적인 변수들은 뭐가 있다고 보십니까?
네, 뭐 변수들 상당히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지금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학습 효과를 많이 하신 투자자들이 스마트하게 좀 매매를 하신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학습 효과도 있고 그다음에 풍부한 유동성이 지금 현재 지금 시장에 아직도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낙폭이 코로나19 더 확산돼서 낙폭이 좀 확산되더라도 그 폭은 상당히 빠른 시일 내에 줄어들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실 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빚내서 투자하는 소위 이제 신용으로 투자한 금액이 사실 최근에 많이 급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사화도 많이 됐는데 뭐 한 16조 원까지 올랐다가 오늘 아침에 지금 확인해 보니까 15조 8천억 원 정도로 양시장 합의 지금 신용으로 매수를 했는데 이것이 저는 가장 큰 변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것이 이제 지수가 급락할 경우에는 지금 매물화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뭐 아직까지 저 일선 뭐 현장의 뭐 지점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보면 아직까지 반대 매매가 나가는 계좌는 없었습니다.
네.
근데 뭐 만일 추가적으로 한 100에서 200포인트 정도 급락하는 그런 장이 또 온다 그러면 이건 상당히 좀 매물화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조심은 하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그럴 경우에도 아까도 지금 말이 또 계속 반복되는 것 같은데 정부의 적극적인 부양책이 또 나오면서 시장이 회복될 가능성이 있고 공매도 금지 연장 가능성도 있다. 이것도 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수급적으로 보면 지금 연기금이 가장 매도를 많이 한 주체로 많이 지금 기사화됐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7월 뭐 하순부터 지금까지 뭐 매도를 많이 한 주체 중에 연기금이 이제 꼽히는데 이 연기금이 다시 그러면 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변수로 놓으시고 좀 행보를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
네.
그리고 결국에는 뭐 모든 거에 결론이 약간 모아지는 것은 뭐냐면 사실 코로나가 19 이것이 국내 그런 상황이 어떻게 변하느냐가 가장 큰 변수입니다. 그래서 이 재확산의 그런 정도에 따라서 투자 심리가 시시각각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투자자들 역시도 좀 거리두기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이러한 변수들 중에서 어떤 뭐 것을 좀 줄이시는 것을 뭐 적극적으로 실천하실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시장 전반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들어봤고요. 조금 더 시선을 좁혀서 그러면 투자 전략 더 세세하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주 내에서 물론 뭐 SK그룹주들도 활약을 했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시장의 반등과 함께 가장 강하게 그리고 눈에 띄었던 게 LG그룹주가 아닐까 싶습니다. LG 전자, 화학, 뭐 디스플레이 다 좋았고 실적 역시도 좋게 나오는데 글쎄요, 그렇다고 포트폴리오를 다 LG그룹주로 넣을 수는 없는 거고 여기 중에서 가장 좀 매력적으로 보는 종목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사실 지금 뭐 고객들, 뭐 투자자들 뭐 다들 요즘 LG 그룹주들 중에 몇 종목 상당히 선호하시면서 꼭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네.
사실 LG 그룹 자체가 좀 변화하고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젊은 그 구광모 LG 회장 취임 이후에 LG그룹 같은 경우 각종 M&A 그리고 자산 매각 등에서 과감한 의사결정을 보였다.
음.
실제로 이거는 또 개인적으로 좀 말씀드릴 건데 사실 공식적인 건 아닙니다. 근데 LG그룹이랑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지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과거와는 매우 다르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수익성이 그렇게 뭐 뛰어나지 않은 사업도 그냥 뭐 과거의 인연 때문에 뭐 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수익성을 확실히 챙긴다. 그래서 약간의 삼성그룹 분위기가 좀 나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예.
아무래도 그룹 총수가 바뀌면서 전반적으로 그룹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계 순위도 사실 작년 말 4위였는데 이제 지금은 3위인데 현대차를 제쳤습니다. 시가총액이 2년 만에 93조에서 124조로 크게 성장을 했는데 지금 안정적으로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여기에 또 구조조정 등을 통해서 미래 먹거리를 좀 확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발견되고 있어서 앞으로의 주가도 기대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LG그룹주들이 뭐 올라가면 결국 실적도 좋아지고 한다면 LG의 대장격인 지주사 LG가 수혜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주가 측면으로 접근해 보면 LG 주가는 아직까지 그렇게 탄력적으로 움직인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일단 좋다는 것만 보시고 일단 뭐 실제로 매수는 오히려 좀 다른 종목에서 찾아봐야 된다 보고 있는데 저는 LG 디스플레이가 가장 대표적으로 좋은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2분기 실적이 상당히 안 좋았죠. 뭐 컨센서스보다 더 안 좋았는데 2분기 실적이 바닥이라는 것은 이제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분기부터 적자폭을 축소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리고 내년에는 다 흑자라고 지금 컨센서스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더 좋은 점은 뭐냐면 적자가 정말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주가가 오를 때 남들이 오를 때 이 주가가 오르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에서도 상향은 전환되었지만 아직 가파르게 뭐 상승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계속 고점을 높여가는 그런 주가 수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사실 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LG화학이 요즘 최근에 많이 떨어졌던 이유가 어떤 그 테슬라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공급이 확대되면서 마켓 쉐어 1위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부각이 되었는데 그렇다고 하면 LG 디스플레이는 마켓 쉐어 1위가 없느냐?
네.
아닙니다. 뭐 LCD야 어차피 예전부터 좋았지만 지금은 이제 사양산업이기 때문에 이제 매출 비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 플라스틱 OLED 부분에서 세계 1등. 근데 최근에 기사를 보시면 이 플라스틱 OLED가 사실 뭐 애플 뭐 스마트폰도 들어가지만 이제 전장으로 자동차에까지 들어갑니다.
네.
그것도 고급차, 뭐 벤츠에도 납품이 된다.
네.
이번에 그런 기사가 나왔죠. 그리고 이런 뿐만이 아니라 좀 비중이 아직까지 높은 LCD의 가격도 지금 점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3분기에 상당히 실적이 예상보다 훨씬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소위 홈런 칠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일 수 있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까지는 일단 보유 관점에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주셔야 할 필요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LG그룹주 내에서 LG 디스플레이를 또 유망하게 봤어요. 앞으로의 흐름들, 내년 상반기까지도 그 흐름들 기대감 가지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반면에 SK하이닉스는 글쎄 반등을 하긴 하는데 지금 전망이나 환경 자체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될까 모르겠습니다. 근데 또 시총 2, 3위 하는 기업이니까 아예 무시할 수는 없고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사실 SK하이닉스는 뭐 다들 이제는 아시다시피 실적의 전망이 아직은 불투명하다는 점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예.
그리고 사실 상반기에 실적이 너무 좋았는데 그때는 이제 노트북이라든지 아니면 뭐 클라우드용 서버 같은 IT 기기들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급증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매출이 좋았다. 근데 이미 이제 그 수요가 다 이제 충족이 되었고 제조회사들도 재고 비축이 완료되었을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하반기 수요에 대한 불확실성은 아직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실물 지표에서도 D램 가격이 지금 지난 4월 고점 대비 한 30% 정도 빠진 상태로 지금 아직도 회복이 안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최근에 아주 실적보다도 전망에 대한 직격탄을 하나 맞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그것이 아시다시피 그 최근에 실적을 발표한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 사업 성장세가 좀 둔화될 수 있다, 한 자릿수로 둔화될 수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그날 그 삼성전자도 그렇고 SK하이닉스도 상당히 큰 폭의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화웨이 문제가 또 있는데요.
네.
화웨이가 지금 미국의 제재로 좀 사실 공급을 원활하게 할 수 없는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화웨이양 비중이 좀 상대적으로 높다는 점에서도 상당히 부담인데, 뭐 알려진 바로는 11.4% 정도가 화웨이 항이고 삼성전자는 3.2% 수준으로 좀 알려져 있기 때문에 둘만 놓고 본다 그래도 삼성전자가 좀 우위에 있다. 그렇다고 해서 꼭 삼성전자가 지금 좋은 주식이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SK하이닉스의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좀 부정적인 시각이 더 우세하다. 그렇지만 이런 건 있습니다. 주가가 항상 이렇게 전망치만 가지고 움직이는 건 아닌데, 왜 그러냐면 이런 전망치가 이미 주가에 다 선반영되어 있다면 여기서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저는 낙폭이 단기적으로 가대했기 때문에 일정 부분 반등까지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업황까지 모든 것을 고려해 본다 경우에 추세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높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 시 아직은 비중을 좀 축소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렇게 보수적 관점에서 아직까지는 보고 있지만 추세가 전환이 돼서 다시 또 올라가는 국면으로 진입한다 그러면 그때는 다시 봐도 됩니다. 근데 그럴 경우가 그런 국면이 올 때까지 아직도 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야 되는데, 제가 대충 보니까 8만 한 5천 원에서 9만 원 정도는 한번 주가가 한번 갔다가 8만 5천 원 이상에서 꾸준하게 한두 달 정도, 한 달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한 달 정도 좀 머물러 있는 모습이 보인다면 추세는 다시 우상향으로 전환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기간으로 보면 한 달 정도는 좀 지켜보시고, 가격 측면에서도 최소 9만 원대까지는 한 번 정도 간 다음에 좀 조정이 나와야지 좀 추세가 전환된다는 점 좀 염두에 두시고 좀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K하이닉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전략, 가격대까지 얘기를 해주셨으니까요. 한번 참고하시면서 또 SK하이닉스 갖고 계신 분들 아니면 관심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대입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장에 대한 분석들 그리고 종목별로 좀 투자 전략 함께 세워봤고요. 유진투자증권 명동지점의 김영재 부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희들은 내일 이 시간에 또 새로운 소식과 전략 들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